노년층의 빚 과연 누구의 잘못일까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노후에는 편안한 삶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 열심히 일하고 퇴직금도 마련했지만 육십 세 이후 삶이 갑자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의지하던 가족의 부채, 사업의 실패, 혹은 예상치 못한 질병으로 인한 의료비 등으로 인해 노년층의 상당수가 빚더미에 앉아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러한 노년층의 부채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노년층의 빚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 구조적 문제와 복합적인 불운이 겹친 결과입니다. 이러한 빚 문제는 노년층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나아가 사회 전체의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일. 노년층 부채의 현실 사회적 문제로 바라보기. 일. 노년층 부채 문제의 현황과 그 심각성. 많은 노년층이 자신이 원하지 않던 상황에서 빚더미에 앉게 됩니다. 이들은 젊은 시절 안정적인 직장 생활과 열심히 일한 덕에 나름대로 재산을 모았지만 갑작스런 위기 상황에 대비하지 못해 부채를 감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계 자료를 통해 본 노년층 부채의 증가 추세를 살펴보면 더욱 심각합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가구주의 평균 부채는 지난 십 년 동안 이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노년층 가구의 부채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주택 관련 대출과 자녀의 교육비, 결혼비 등 가족 부양에 관한 것들입니다. 이 빚이 노년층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 빚이 가져오는 스트레스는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유발하며 이는 노년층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면역 체계가 약해지고 심혈관 질환, 만성 질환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노년층의 의료비 부담은 더욱 커지고 이는 다시 부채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만들게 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조사에 따르면 빚을 지고 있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노년층에 비해 우울증, 불안감 등의 정신적 질환 발병률이 삼 배 이상 높으며 자살률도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부채 문제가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 삶의 모든 영역에 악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삼. 노년층 부채의 구조적 요인, 사회 구조적 문제. 노년층의 부채 문제는 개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사회 구조적 문제와 경제적 불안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고령화로 인해 노년층의 삶이 길어졌지만 이에 맞는 사회적 안전망이 충분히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경제 상황의 불안정, 과거 경제 위기로 인한 대출 이자 증가, 금융 사기 등 다양한 요인들이 노년층의 부채 문제를 심화시켰습니다. 이. 노년층 부채 문제의 원인과 사례 분석. 일. 노년층 부채의 주요 원인. 가족 부양 부담. 노년층의 많은 사람들이 자녀의 결혼 비용, 교육비, 주택 마련 비용 등을 부담하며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자녀의 경제적 자립이 어려워지면서 노년층이 자녀의 부채를 대신 갚거나 보증을 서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지출로 이어지며 결국 노년층 스스로가 빚을 지게 됩니다. 사례 자녀 빚 보증으로 어려움을 겪는 육십 대 이씨. 이씨는 자녀의 사업 자금 마련을 위해 보증을 섰습니다. 그러나 자녀의 사업이 실패하면서 빚을 고스란히 떠안게 되었고, 이로 인해 자신이 살던 집을 처분해야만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씨는 노후 생활을 위한 자금이 모두 고갈되어 재취업을 하려 노력하지만 나이와 건강 문제로 제대로 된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업 실패와 소득 감소. 노년층의 사업 실패는 심각한 재정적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퇴직 후 자영업이나 창업을 통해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려는 많은 노년층이 예상치 못한 경제 위기나 시장 변화로 인해 사업 실패를 경험합니다. 이로 인해 퇴직금과 연금이 모두 고갈되고 결국 빚을 떠안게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사례 창업 실패로 빚더미에 앉은 김씨. 김씨는 퇴직 후 카페를 창업했습니다. 초기에는 나름대로 잘 운영되었지만 최근의 경제 불황과 경기 침체로 인해 매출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카페 운영 비용과 대출 상환을 감당하지 못해 사업을 접어야 했고, 남은 빚은 김씨의 노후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삼. 노년층 부채 문제 해결을 위한 제도와 지원 방안. 일. 채무 조정 및 탕감 제도 확대. 노년층의 빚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채무 조정 및 탕감 제도의 확대가 필요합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채무 상환이 어려운 노년층을 위해 개인회생 및 파산 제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노년층이 이러한 제도를 잘 알지 못하거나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제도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노년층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노년층에 대해서는 채무 탕감 제도를 확대하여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 노년층 맞춤형 금융교육 강화. 노년층이 금융 사기나 투자 실패로 인해 부채를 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금융 지식이 부족하여 쉽게 금융 사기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층 맞춤형 금융교육을 강화하여 빚 보증, 투자 사기 등 노년층이 취약한 금융 문제에 대한 대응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전문가 조언. 노년층은 금융 사기에 쉽게 노출될 수 있으며 특히 고수익을 내세운 투자 상품에 쉽게 현혹됩니다. 이러한 금융 문제에 대한 교육을 강화해야 노년층의 재정적 안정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삼. 노년층 일자리 창출 및 사회 참여 확대. 노년층의 경제적 자립을 위해서는 일자리 창출이 필수적입니다. 노년층이 퇴직 후에도 안정적인 소득을 확보할 수 있도록 노년층을 위한 일자리 창출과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노년층이 경제적으로 자립하고 사회적 소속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노년층 정신건강 지원 강화. 부채로 인해 심리적 고통을 겪는 노년층에게는 심리 상담 및 치료 등 정신건강 지원이 필요합니다. 빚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우울감은 노년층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며 이는 자살 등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심리적 문제에 대한 지원과 상담 서비스가 강화되어야 합니다. 오. 가족과의 소통 및 협력. 노년층의 빚 문제를 가족과 함께 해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채 문제로 고통받는 노년층은 가족에게 솔직한 상황을 공유하고 함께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가족의 지지와 도움은 노년층이 부채 문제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 개인이 할 수 있는 해결 방안. 일. 개인회생 파산제도 활용. 채무 상환이 어려운 경우 정부에서 지원하는 개인회생 및 파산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이러한 제도는 빚 상환의 부담을 줄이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전망 역할을 합니다. 이. 재취업 창업을 통한 안정적 소득 확보. 노년층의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는 재취업 또는 창업을 통한 소득 확보가 필요합니다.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는 일자리를 찾아 소득을 창출하면 부채 상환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경제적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삼. 지출 관리 및 절약 습관 형성. 노년층의 지출 관리와 절약은 부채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과 절약 습관을 형성하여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정신 건강관리와 긍정적 마음가짐 유지. 노년층의 부채 문제는 심리적 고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사회적 관계 유지를 통해 정신 건강을 지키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론. 노년층 부채 문제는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 노년층의 빚 문제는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적 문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채무 조정, 금융교육, 일자리 창출, 정신건강 지원 등 다양한 방안을 통해 노년층의 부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함께 노력하면 노년층의 빚 문제는 반드시 해결될 수 있습니다. 밝은 미래를 위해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것입니다. 안 남기면 혼자 쓸쓸히 늙어감. 오늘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